지역 회장단 중심의 참여라든지 스터디 중심의 참여를 좀 이끌어내려고 하는 것도 하나의 목적인 것 같습니다.
まずはスピーチの内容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일본학과 학우님들 화이팅!
私は喜んで空気を。
皆さんこんにちは。国際交流基金ソウル日本文化センターの加藤です。本日は韓国放送通信大学日本学コンテストの開催を心よりお祝い申し上げます。皆さん、ファイティン。
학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대하고 고대하던 2021년도 일본학경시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대로 2년간 칩거 생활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줌 화면으로 여러분과 함께 일본학 경시대회를 해서 제가 감개가 무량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반갑습니다.
外部審査員の水口夏子と申します。
여러분 반갑습니다.
姉は日本のドラマを見てるからといって。
昨年の2月に大阪と。
私たちは希望に満ちた歌を歌い。
能面より小さいお顔の。
4年生の私にとっては。
문제를 내겠습니다. 서기 1543년 일본에 최초로 서양으로부터 총이 전해졌으며 현재 일본 우주센터가 있는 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센류대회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この辺でさよならにしよう、コロナさん。いつの日か心を伝える日本語で。
센류를 듣고 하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응원하고 있지만은 가까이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세 번째 부분, 단체 부분입니다.
昔々あるところに動物たちの町がありました。
こんにちは。영남地域からニュースをお伝えします。
先輩、本当にここに犯人は現れるんですかね？
아주 따뜻한 이 누꾸모리 온기를 전해받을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스토리텔링이 아주 뛰어나다. 다 자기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일본학과 대학원 일본 언어문학 학과에 대해 우리 학우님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학원 일본 언어문학과에서 꼭 다시 뵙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해에는 우리 신편입 학우님들께서도 참석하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많이.
센류는 제가 여러분의 인기 투표로 순위가 결정됩니다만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모두 출품하신 작품들이 너무너무 정성이 가득하고 아이디어 완성도를 종합적으로 판단했습니다.
流暢に表現してくださったかという、そういう点だったように思います。
여러분 감사합니다. 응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